<laughs> 리어도 생긴다고. 그래서 못 가봤는데 다음에 또 생각해볼게요.
배고프다.
운전을 너무 힘들게 해서 그런 것 같다. 드시고 싶은 거 있나요?
맛있는 거.
어떤 거 맛있는 거? 진짜 신세계 너무 정신없고
어, 사람이 너무 많아.
지옥이 있다면 여길까? 맛있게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자르시나요?
어, 난 원래 자르는데.
네.
왜 안 됩니까?
됩니다.
린다.
진짜?
해가 장난 아니니까.
귀여운데? 너무 귀엽네요.
이거 봐.
음, 이 색깔도.
이 색깔도 예쁘다. 어, 위다가 모델하는데 사, 뭐 사야 되네.
음. 위너가 크록스 모델을 하고 있어서.
어, 이거 예쁘다.
어디? 아!
멜식, 어, 백호.
백호다, 백호. 나 이 기껏 이까지 와가지고. 수박.
카페가 없었어.
응.
수박도 진짜 자리가 없어가지고.
진짜 이것도 겨우 왔다. 오늘도 오트 드시나, 아, 오트라떼 드시나요?
응, 오트라떼 없어요. 오트라떼 흠뻑 빠져 있습니다.
오트라떼예요.
<laughs>
맛있게 먹겠습니다.
이렇게 먹겠습니다.
팔에 모기 물린 거 봐. 불쌍해.
응.
방송.
그때 캠핑 갔다가.
드디어. 이거 얼마 만에 면세인가요?
이태리.
면세점.
드디어 이태리.
일단 물건을 한번 훑어보고, 오늘 여권을 안 가져왔으니까. 왜 이렇게 닫은 데가 많지? 요새 다시 나간다고 하더니
왜 이렇게.
장사 안 하는 데가 너무 많아요. 아예 닫았어. 청사하는 데가 없어. 나훈아 콘서트 아빠 데리러 왔어요.
어, 근데 지금 시간에 그래도 주차는 되네.
어, 아까보다 낫네.
어, 우리 주차도.
생각보다는 안 막히는 것 같아.
이제 여기 익숙한 바질. 어, 바질 넣지 마. 너무 없는데? 바질. 어, 바질하고 이것도 쉽지가 않다.
맛이 다 다르네.
두 개씩 똑같은 거다.
아, 그래? 음.
중간에 이게 있고. 약간 비트, 당근, 핑크 grape가 뭐지? 코코넛, 음? 깔라만시 오렌지, 사과, 코코넛. 코코넛이 다 들었네? 치커리, 케일, 레몬. 어, 이거 제일 먹기 싫겠다. 아니고. 음, 검은콩인가? 두 시간 간격으로 하나씩.
이게 무슨 맛인데?
이게 레드인데 비트랑 당근이랑 어, 그런 거.
응. 응. 맛이 어때?
맛은 없어.
빨리 쭉쭉 마셔.
내가 이 정도 먹을 정도면 먹을만한 것 같아.
음.
응? 괜찮은데? 이번이 더 맛있는 것 같아.
이번이 더 맛있다고? 약간 그 파인애플 맛인가?
청귤.
맛있겠다.
여기 삼 번 주스 마십니다.
그린.
이게 제일 걱정되는 맛인데. 음, 그래도 이것도 먹을만하다.
음.
음, 나쁘지 않아. 이 드디어 약간 풀떼기가 아닌 그 무엇. 이게 오늘의 메인, <laughs> 메인 식사. <laughs> 배고파서 그런가 이것도 되게 맛있다.
아, 진짜.
이거 진짜 좀 맛있는데?
아, 눈물 난다.
아니 이거 진짜 좀 맛있는데? 어, 짜장면 맛있겠다.
위에는 아직 바삭하고 속에 있는 고기는 쫀득쫀득 부드럽고 이 자극적인 소스는 밑에 싹 감싸가지고 음, 너무 괜찮은데요?
마지막 오늘의 라스트 팡입니다. 먹방을 보면서 아, 나도 대창.
저 조합 너무 괜찮은데요? 음?
눈물 흘리면서 먹어보겠습니다.
근데 이거 다 대창이에요. 대창 이렇게.